사주팔자의 운명을 바꾸는 개운법, 과연 어느 정도의 힘이 필요할까요? 운이 좋아지도록 만드는 방법을 알려주는 조언들이 많이 있는데요. 웃으면 복이 온다라든지, 성공에 대한 확신을 가져라 라든지, 또는 화초를 키워라, 부적을 써라 등등 많은 방법들이 있습니다. 이 중에는 누구에게나 공통적으로 적용되는 방법들도 있지만 어떤 이에게는 맞고 어떤 이에게는 맞지 않는 방법들도 있습니다. 사주팔자 명리학을 공부하는 학자들은 운명을 개선하는 방법을 찾기 위해서 우선 원인을 찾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어떤 사람의 사주가 가지고 있는 특징을 파악하고 문제가 되는 원인을 찾고 그 원인에 맞는 처방을 하는 것이 이 공부의 주 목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출산이나 이사 날짜를 정하거나 사업을 할 시기를 정하는 데 많이 활용합니다. 사주팔자가 뭔지 잘 모르시고 기초 지식이 없는 분들을 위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자면, 사람의 성격과 인생이 태어나는 때의 영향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가령 나무의 성질을 가진 사람이 여름 새벽에 태어난다든지 겨울에 화의 기운이 강한 날 밤에 태어난다든지 하는 경우에 따라서 사람의 인생에 미치는 영향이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년, 월, 일, 시라는 네 개의 간지로 표현하기 때문에 사주라고 하는 것이고, 사주에는 여덟 개의 글자가 있기 때문에 팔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주팔자라는 것은 이미 정해진 운명 같은 것은 아닙니다. 태어나는 순간 인생의 모든 것이 결정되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태어날 때의 기운의 영향을 받는다는 것일 뿐입니다. 그런데 이것의 영향력을 무시할 수 없습니다. 그 사실을 일찍 눈치채고 깨닫고 활용법을 연구한 것이 바로 사주명리학입니다. 그런데 사주팔자가 안 좋게 짜여져 있는 경우에 간혹 생일을 바꿔서 지내라고 조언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것은 잘못된 방법입니다. 단순히 세상 사람들에게 혹은 귀신에게 생일을 속인다고 해서 이미 타고난 사주팔자의 기운을 바꿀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도 이런 말로 조언하면서 자기가 정해주는 날짜에 생일을 챙겨 먹으면 운이 좋아질 거라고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생일을 바꿔서 챙겨 먹는 정도로 운이 좋아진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렇지만 이렇게 해서는 운명을 개선할 수 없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하는가? 이것을 알기 위해서 용신이라는 개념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사주팔자의 기운의 흐름을 조화롭게 만들어서 운이 좋아지도록 만드는 요소를 용신이라고 부릅니다. 여덟 글자 중에서 자신에게 유익한 작용을 하는 것을 찾아서 활용하면 운이 좋아집니다. 예를 들어 불화의 기운이 너무 많은 사주인 경우에 흑토의 기운으로 불화의 힘을 소모시킨다는 것입니다. 과도한 불화의 기운을 소모시키는 흑토를 용신으로 삼아서 흑토와 관련된 행동을 많이 하면 운이 좋아지게 됩니다.
사주가 안 좋다고 해서 단순히 생일을 바꾸는 것은 소용이 없고 이처럼 용신을 찾아서 그에 맞게 행동을 바꾸고 삶을 바꿔야 비로소 효과가 있습니다. 부적이나 굿도 효과는 있습니다만 다른 사람의 힘을 빌리는 것이어서 일시적인 어려움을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되지만 삶을 바꾸지는 못합니다. 화초를 키우거나 옷을 바꿔 입는다고 해서 삶이 바뀌지는 않습니다. 기분만 좀 좋게 변할 뿐입니다.